부산 최초 360도 회전하는 그네가 떴다. 하늘을 나는 기분, 용기 있는 자만이 성공한다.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스포츠 대회가 열렸는데요. 지금 바로 굿모닝투데이가 만나봅니다. 이곳은 영골 용두산공원.
봄기운 물씬 풍기는 요즘 나들이 계획 세우시는 분들 참 많으실 텐데요. 도심 속 힐링 공간 용두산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아우, 날씨 좋고 가만히 서 있어도 힐링이 되는데요. 아주 특별한 제보가 와서 달려왔습니다. 바로 이곳에 특별한 그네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 정체 궁금합니다. 그래서 창탐정 지금부터 출동! 보통 그네 하면 놀이터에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곳에 특별한 그네가 있다고 합니다.
아, 못 들어봤는데.
아, <laughs> 못 들어보셨다고요?
예. 놀이터에 있지 않을까요?
<laughs> 아니, 우리 잘못 온 거예요. 어? 이 지금 이 그네 아닙니까?
예.
혹시 용두산 공원의 특별한 그네가 바로 이건가요?
특별한 거네 아닌 것 같은데.
뭔 소리고 이거? 이 소리를 따라온 곳엔 사람들이 모여있는데 뭔가를 타고 있습니다.
<laughs> 야, 저 찾은 것 같아요. 저 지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야, 찾았어. 와.
아, 넘어갔어요. 하지만 안 넘어가고 넘어갈 듯 하다가 360도 회전하는 그네 마치 서커스를 보는 듯한데요. 본격 어린 시절 추억 소환, 놀이터 필수 놀이기구 그네입니다. 이렇게 그네를 탈 때 반동을 계속 주면 360도 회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해 본 적 있지 않나요? 상상은 곧 현실이 된다. 제가 지금 잘못 보고 있는 거 아니죠? 와, 이거 보는 것만으로도 짜릿한데? 세상에서 가장 재미난 그네가 부산에 최초 상륙했습니다. 이름하여 하늘그네.
또 그네 하면 예전에 우리 부모님께 뒤에 밀어달라 밀어달라 하면서 그 탔던 추억. 야, 그런데 이거는 이제 360도 돌다 보니까요, 일정 높이 올라가면 무서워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것 같은데, 와, 보고만 있어도 약간 막 떨리고 그래요. 근데 저도 타보고 싶네요. <laughs> 왔으니까 <laughs> 도전해봐야죠. <laughs> 오! 도대체 이 하늘 그네는 어떤 그네입니까?
전통 놀이인 그네에다가 ICT 기술을 입혀서요, 360도 회전이 가능하도록 만든 신개념 레저 시설입니다. 사중 안전장치가 되어 있어서요, 좀 더 안전하게 놀이 시설을 즐기실 수 있도록 만든 게 하늘그네입니다.
그런데 이 하늘그네 또 챔피언 대회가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누가 빨리, 가장 빨리, 그리고 가장 높이 도는가를 겨루는 대회입니다.
네.
저희 원도심 그중에서도 대표적인 용두산공원에서 하늘그네 챔피언 대회를 개최를 해서 많은 분들이 원도심을 찾아주시고 저희 용두산공원을 찾아주실 수 있도록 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주말 제1회 하늘그네 챔피언 대회가 열렸는데요. 가장 빠른 시간 안에 360도 회전하는 사람에겐 경품이 주어집니다.
어때요? 이 그네 보신 적 있습니까?
아니요, 처음 봐요. 그러니까 보통 그네는 장비 착용 없이 그냥 타는데 얘는 최고조로 높이 올라갈 수 있게 안전 장치가 추가되어 있어가지고 안전하게 애들이 조금 더 즐겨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어떻게 알고 오셨습니까?
아니, 요 주말에 부산 여기 나올라 그랬는데 SNS에 떠가지고 바로 접수해가지고 나도 약간 조금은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 도전 욕구를 불러일으키는데요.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일반 그네와는 달리 빠른 속도로 허공을 가로지릅니다.
생각보다 너무 잘 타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앞에 view가 바다잖아요.
네.
그러니까 탈 때 너무 이쁜데 너무 무서워요. <laughs> 너무 무서워요. 좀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안 돼가지고 좀 아쉬워요.
그래서 우리 창희 리포터가 하늘그네 도전한다 아닙니까? 근데 저 옆에 있는 아저씨는 누굽니까? 에?
아, 벌써 얼굴에 무섭다 무섭다. 아, 어때요?
무섭지만 극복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팽팽한 긴장감이 감도는 가운데 사나이들의 자존심을 건 한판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도전하기에 앞서 그저 각오 한마디 해주셔요. 예?
충남의 아들 화이팅!
힘찬 구호와 함께 서서히 속도를 올려보는데 이 마음처럼 쉽지는 않은 듯합니다.
이야! 나 즐길래 그냥!
에라 모르겠다. 그래, 그냥 즐겨버린 결과 20등에 안착.
뭐 반대로 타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 뭐 전략입니까? <laughs> 아니면 원래 못 타시는 거예요?
너무 오랜만에 타가지고 어린 시절에 타고 난 이후로는 그래서 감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좋아. 생각보다 저조한 기록에 자신감 상승한 우리 창희 리포터 준비하고 있는데요.
진짜 어릴 때 그네 탔던 기억, 예, 그 기억이 지금 제 몸으로 이제 잠시 후에 표현할 것 같습니다. 아, 첫 도전에 그냥 360도 도는 분이 거의 없다고 하시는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말보다 행동이죠. 그런데 출발하자마자 내 무섭다, 내 무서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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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아! 아!
창희 씨, 대박. 대회인데 왜 장난을 치고 그러시?
방송인이잖아요. 처음부터 다 돌면 재미가 없잖아.
한 번 더 하시겠습니까?
아, 올해는 이제 끝났고 2회 때 <laughs> 도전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재밌어. 오, 심장이 떨려. 우와.
뜨거웠던 대결의 결과는 13등에 이름을 올린 창희 리포터의 승리.
회전시간 36초. 저는 참 그 100이라는 숫자를 좋아합니다. 예, 뭐 라면을 끓일 때도 항상 100도씨에 맞추거든요. 예, 아니면 96도를 좋아하시네요.
<laughs> 저한테는 졌지만 기분 좋으시죠? <laughs>
<laughs> 그래도 부산 전체를 볼 수 있어서 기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잠시 후 남다른 포스의 한 참가자가 나타났는데요. 알아서 척척 준비하는 이 참가자의 정체는 무엇입니까?
저 기록 도전 자신 있습니까?
네, 자신 있습니다.
사실 어제 와서 1등 하셨다면서요?
네, 거의 1등 한 것 같아요.
근데 기록 깨져가지고 다시 또 도전하러 오셨다면서요?
아, 네. <laughs> 제가 제 기록을 깨러 왔습니다. 새 아들의 엄마의 힘으로 도전하겠습니다. 화이팅!
경쟁은 자기 자신과 하는 것이죠. 과거의 나에게 도전장을 내민 참가자. 아이, 폼부터가 이미 다르죠. 어느새 그녀가 쭉쭉 높이 올랐는데 와우, 과연 그 결과는?
와, 1등 했습니다, 1등!
와! 네.
와!
<laughs> 30만 원 내 거다. <laughs> 뭔가 되게 뿌듯하고 벌써 부자 된 기분입니다.
우와!
상을 탄 것 같아요.
아쉽게도 대회는 끝이 났지만요. 올해 1월부터 새롭게 단장한 용두산 공원에는 즐길거리가 가득합니다.
봄나들이로 용두산 공원에 오시니까 좀 어떤 것 같습니까?
아, 날씨도 <laughs> 너무 좋고 따뜻하고 근데 아직 추워서 꽃이 안 핀 게 좀 아쉽긴 한데 좋네요.
예. 야, 오늘 그 가족과 함께
네.
네.
이렇게 봄나들이 왔는데 좀 어떠셨습니까?
네.
그 그네도 재밌었고 제 목표인 100도를 넘어가지고 참 기뻤습니다.
끝까지 예?
106도요.
안 무서웠어요?
네.
여러분, 이 봄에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요. 직접 나오셔가지고 이 봄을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완전 짜릿했어요!
제1회 하늘그네 챔피언 대회 어떠셨나요? 노력 끝에 맛보는 짜릿함은 삶의 좋은 자극이 되죠. 여러분도 나만의 짜릿함을 찾아 봄나들이를 즐겨보세요.